하루 10분 우쿨렐레로 인생의 활력 찾기. 안녕하세요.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꿈꾸는 여러분들을 위한 동기부여 채널 별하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50대 인생 2막. 여러분은 요즘 어떠신가요? 혹시 이제 와서 뭘 시작해? 나이가 드니 새로운 건 어렵다 같은 생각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으신가요? 과거에 저 역시 그랬습니다. 50이라는 숫자가 주는 막연한 두려움과 함께 무언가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엔 너무 늦은 건 아닐까 하는 망설임이 컸죠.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이 그런 고민을 한 방에 날려버릴 아주 특별하고 쉬운 도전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바로 하루 10분 투자로 삶의 활력을 되찾는 50대 왕초보를 위한 우쿨렐레 강좌입니다. 이 영상이 어떻게 여러분이 무료한 일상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잃어버렸던 열정과 즐거움을 되찾게 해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우리 함께 우쿨렐레의 매력 속으로 떠나봅시다. 파트 1. 50대의 새로운 취미 왜 필요할까요? 나도 할 수 있을까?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아니, 50대에 무슨 새로운 취미야? 하던 거나 잘하지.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50대야말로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 중 하나입니다. 왜냐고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인생 2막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뇌 건강에 최고입니다. 뇌는 쓰면 쓸수록 발달합니다. 새로운 악기를 배우는 것은 손가락을 움직이고 악보를 읽고 소리를 듣는 등 다양한 감각과 인지 기능을 동시에 사용하게 합니다. 이는 뇌 활동을 촉진하고 인지 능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치매 예방에도 좋대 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뇌에 신선한 자극을 주는 것만큼 좋은 건강법은 없습니다. 둘째, 성취감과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젊었을 때는 사회적인 역할이나 가족을 위한 삶에 집중하느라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기 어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우쿨렐레를 배우며 처음에는 어려움을 겪겠지만 한 곡 한 곡 연주할 수 있게 되면서 느끼는 성취감은 정말 대단합니다. 내가 이걸 해냈어 라는 기쁨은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아주고 나는 여전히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긍정적인 자아인식을 심어줍니다. 이 성취감은 여러분의 일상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겁니다. 셋째, 스트레스 해소와 정서적 안정에 탁월합니다. 반복되는 일상이나 예상치 못한 스트레스는 50대에게 특히 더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우쿨렐레 연주는 이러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좋아하는 노래를 직접 연주하며 노래를 따라 부르다 보면 마음속 답답함이 저절로 해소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잔잔한 우쿨렐레 소리는 마음을 편안하게 진정시켜주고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켜 정서적 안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마치 나만의 작은 힐링 콘서트를 여는 기분이랄까요? 넷째, 사회적 관계 확장 기회가 됩니다. 혼자 우쿨렐레를 배우는 것도 좋지만 동호회나 강습에 참여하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같은 취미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함께 연주하고 소통하면서 자연스럽게 사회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외로움을 덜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연주회 한번 해볼까? 같은 재미있는 목표도 생길 수 있죠. 새로운 만남은 여러분의 삶의 활력을 더하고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게 해줄 겁니다. 다섯째, 언제 어디서든 즐길 수 있는 휴대성과 간편함. 피아노나 기타처럼 크고 무거운 악기와 달리 우쿨렐레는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가 매우 편리합니다. 여행을 가거나 친구 집에 놀러 갈 때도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죠. 또한 4개의 줄로 이루어져 있어 기타보다 배우기 쉽고 복잡한 코드나 운지법을 익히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왕초보도 하루 10분만 투자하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악기라는 거죠. 여러분, 50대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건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적기입니다. 우쿨렐레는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빛과 활력을 불어넣어줄 완벽한 도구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이 매력적인 악기를 시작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팁들을 알아볼까요? 파트 2. 꿀팁 대방출. 우쿨렐레 왕초보를 위한 첫걸음과 준비물. 자, 이제 왜 50대에 우쿨렐레를 시작해야 하는지 충분히 공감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음속에 잠재된 음악적 감각을 어떻게 깨우고 우쿨렐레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무작정 악기부터 사기보다는 성공적인 첫걸음을 위한 몇 가지 준비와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첫째, 가장 중요한 준비물. 바로 마음먹기입니다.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손가락이 굳어서 잘 안 될 텐데. 이런 걱정은 잠시 접어두세요. 우쿨렐레는 정말 쉽고 재미있는 악기입니다. 잘해야겠다는 부담감보다는 즐겨보자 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연주하려는 욕심보다는 작은 성공에도 기뻐하고 자신을 칭찬하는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세요. 둘째, 나에게 맞는 우쿨렐레를 고르세요. 우쿨렐레는 크게 소프라노, 콘서트, 테너, 바리톤 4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소프라노 우쿨렐레. 가장 작고 일반적인 크기로 밝고 경쾌한 소리가 특징입니다. 휴대하기 좋고 손이 작은 분들이나 어린이에게 적합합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콘서트 우쿨렐레. 소프라노보다 약간 크며 소프라노의 경쾌함과 테너의 풍부함을 모두 가집니다. 일반적인 성인에게 가장 대중적이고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 테너 우쿨렐레. 콘서트보다 크고 더 깊고 풍부한 소리를 냅니다. 기타와 비슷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바리톤 우쿨렐레. 가장 크며 기타의 하위 4줄과 같은 음정을 가집니다. 우쿨렐레보다는 미니 기타에 가깝습니다. 처음 시작한다면 소프라노나 콘서트 우쿨렐레를 추천합니다. 너무 비싼 악기보다는 10만원대 전후의 초보자용 모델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고가의 악기를 살 필요는 없어요. 악기점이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직접 소리를 들어보고 손에 잡았을 때 편안한 느낌이 드는 것을 선택하세요. 셋째, 우쿨렐레와 함께 필요한 필수품들. 튜너. 우쿨렐레의 음정을 정확하게 맞추는데 필수적입니다. 스마트폰 앱으로도 무료 튜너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크. 손가락으로 직접 연주해도 되지만 피크를 사용하면 더 또렷하고 경쾌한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가 있으니 몇 가지 사용해보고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아보세요. 케이스. 우쿨렐레를 보호하고 휴대할 때 필요합니다. 교재 또는 온라인 강좌. 독학을 위한 교재나 유튜브 채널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여분의 줄. 줄은 소모품이므로 여분을 가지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하루 10분이라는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1시간씩 연습해야지. 이런 거창한 목표는 오히려 금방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부담 없이 하루 딱 10분만 투자해서 우쿨렐레를 만져보고 기본적인 코드 하나를 익히거나 간단한 동요 한 곡을 연주해보세요. 이 10분이 쌓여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겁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다섯째, 긍정 확언과 함께 연습하세요. 악기를 배우다 보면 왜 이렇게 안 되지? 하는 좌절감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나는 잘할 수 있어. 나는 매일매일 더 나아지고 있어. 같은 긍정적인 확언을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우리의 뇌는 우리가 말하는 것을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여러분의 연습을 더욱 즐겁게 만들고 실력 향상에도 도움을 줄 겁니다. 이 모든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우쿨렐레와 함께 여러분이 새로운 음악 여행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우쿨렐레를 더욱 쉽고 즐겁게 배울 수 있는 실질적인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파트 3. 50대 맞춤형 우쿨렐레 재미있게 배우는 꿀팁 and 연습 노하우. 자, 우쿨렐레와 함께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제는 이 악기를 어떻게 하면 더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지 50대 왕초보에게 딱 맞는 연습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억하세요. 즐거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째, C코드 하나로 시작하세요. 악기를 처음 배우면 복잡한 코드표와 운지법에 지레 겁먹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쿨렐레는 C코드 하나만 알아도 수많은 노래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 C코드는 가장 기본적인 코드이며 배우기도 아주 쉽습니다. 나머지 손가락은 모두 떼고 오른손 검지 손가락으로 우쿨렐레의 맨 아래 줄라줄 세 번째 프렛을 짚고 소리를 내어보세요. 쨍 하고 맑은 소리가 나면 성공입니다. C코드 하나를 마스터한 후에는 G7코드, F코드 등으로 점차 확장해 나가세요. 둘째, 동요부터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복잡한 가요나 팝송을 연주하려고 하면 흥미를 잃기 쉽습니다. 대신 어릴 적 불렀던 쉽고 익숙한 동요부터 시작해보세요. 나비야, 반짝반짝 작은 별, 곰 세 마리 같은 동요들은 코드가 간단하고 멜로디가 쉬워서 금방 연주할 수 있습니다. 한 곡 한 곡 완성해 나갈 때마다 얻는 성취감은 여러분에게 다음 단계로 나아갈 동기를 부여할 겁니다. 동요 악보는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셋째, 좋아하는 노래를 우쿨렐레 버전으로 찾아보세요. 어느 정도 기본 코드를 익혔다면 이제 여러분이 평소에 좋아하던 노래를 우쿨렐레 버전으로 연주해보세요. 유튜브에 노래 제목, 우쿨렐레 코드라고 검색하면 쉽게 악보와 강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익숙한 멜로디를 직접 연주하며 노래를 따라 부르는 경험은 정말 특별하고 즐거울 겁니다. 어? 이 노래를 내가 직접 연주하고 있네? 하는 순간 우쿨렐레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될 거예요. 넷째, 매일매일 짧게 연습하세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루 10분이라는 짧은 시간이라도 꾸준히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출퇴근길 지하철 안에서 스마트폰으로 운지법을 살펴보거나 잠시 쉬는 시간에 우쿨렐레를 집어들어 몇 번이라도 줄을 튕겨보세요. 작은 노력이 쌓여 큰 결과를 만듭니다. 다섯째, 연습 영상을 찍어보세요. 자신의 연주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보면 어디가 부족한지, 어떤 부분이 좋아졌는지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부끄러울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실력이 향상되는 모습을 보면 큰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이 영상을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보여주며 칭찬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째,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악기 연주는 완벽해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능숙하게 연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틀려도 괜찮고 소리가 예쁘게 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실수는 배움의 과정이며 다음번에 더 잘하기 위한 밑거름이 됩니다. 즐겁게 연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곱째, 오프라인 모임이나 강습에 참여해보세요. 혼자 하는 독학도 좋지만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배우면 더욱 즐겁고 빠르게 실력이 향상됩니다. 문화센터나 동네 악기점에서 운영하는 우쿨렐레 강좌에 참여하거나 온라인 카페를 통해 동호회에 가입해보세요. 함께 연주하고 서로 가르쳐주면서 배우는 즐거움은 상상 이상입니다. 우리 다 같이 작은 발표회 한번 해볼까? 같은 재미있는 목표도 생길 수 있죠. 이 모든 팁들을 활용하여 여러분만의 우쿨렐레 여정을 즐겁게 시작해보세요. 우쿨렐레는 단순히 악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과 즐거움을 선물할 최고의 친구가 될 겁니다. 파트 4. 50대 우쿨렐레, 숨겨진 특별 노하우와 삶의 의미 찾기. 나는 저런 거 다 해봤는데도 여전히 뭔가 부족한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50대 우쿨렐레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데 도움을 줄 숨겨진 특별 노하우. 이 부분은 아마 다른 채널에서는 쉽게 들을 수 없는 내용일 겁니다. 첫째, 나만의 플레이리스트를 만들고 삶의 OST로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의미 있는 순간들을 떠올리게 하는 노래들이 있을 겁니다. 그 노래들을 우쿨렐레로 연주하며 여러분만의 삶의 OST를 만들어 보세요. 첫사랑의 기억, 자녀가 태어났을 때의 감동, 친구들과의 즐거운 추억 등 각 노래에 얽힌 이야기를 떠올리며 연주하면 단순히 악기를 연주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고 의미를 부여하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겁니다. 우쿨렐레 연주가 여러분의 삶이 배경음악이 되는 거죠. 둘째, 즉흥 연주에 도전하며 자유로움을 만끽하세요. 처음에는 악보에 의존하여 정해진 곡을 연주하겠지만 점차 익숙해지면 자신만의 멜로디를 만들어 즉흥 연주를 시도해보세요. 규칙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줄을 튕기고 소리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예술적인 해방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정해진 답이 없는 즉흥 연주는 여러분의 창의력을 자극하고 삶의 유연성을 길러줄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순간의 감정을 소리로 표현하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셋째, 우쿨렐레로 타인을 기쁘게 해주는 경험을 만드세요. 어느 정도 실력이 늘었다면 여러분의 우쿨렐레 연주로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는 경험을 해보세요. 가족들을 위해 연주해주거나 친구들 모임에서 작은 연주회를 열어보세요. 요양원이나 복지관 등에서 봉사활동으로 우쿨렐레 연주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나의 작은 재능이 누군가에게 기쁨과 위로를 줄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엄청난 만족감과 존재의 의미를 안겨줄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유용한 존재이다라는 인식을 갖게 되면서 삶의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넷째, 악기 너머의 음악 이론에도 관심을 가져보세요. 우쿨렐레를 연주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음정, 박자, 화성 등 기본적인 음악 이론에 대한 호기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간단한 음악 이론 서적을 읽거나 온라인 강좌를 통해 지식을 넓혀보세요. 음악을 연주하는 것을 넘어 음악의 원리를 이해하게 되면 우쿨렐레 연주가 더욱 깊이 있고 풍성해질 겁니다. 이는 뇌 활동을 더욱 활발하게 하고 새로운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켜줄 것입니다. 다섯째, 우쿨렐레를 통해 새로운 세계를 여행하세요. 우쿨렐레는 하와이 악기에서 유래했지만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악기입니다. 우쿨렐레 연주를 통해 하와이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 도전해보세요. 재즈, 블루스, 포크, 클래식 등 여러 장르를 연주하면서 음악적 지평을 넓히고 각 장르가 가진 문화적 배경까지 탐구해보세요. 우쿨렐레 하나로 여러분의 음악 세계는 물론 세상에 대한 이해도 더욱 넓어질 겁니다. 이 특별한 노하우들을 통해 우쿨렐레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 여러분의 삶에 깊이와 의미를 더해주는 소중한 동반자가 될 겁니다. 음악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타인과 교류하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경험은 50대 여러분의 인생 2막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파트 5. 50대 두려워 말고 도전하세요. 그리고 활기찬 인생 2막을 맞이하세요. 오늘 저는 50대 우쿨렐레 왕초보를 위한 길잡이가 되어드렸습니다. 우쿨렐레가 왜 50대의 최고의 취미가 될 수 있는지, 어떻게 시작하고 연습해야 하는지, 그리고 악기 너머의 특별한 의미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어떠신가요? 나도 우쿨렐레 한번 시작해볼까? 라는 자신감이 조금이라도 생기셨나요? 많은 분들이 나이를 핑계로 새로운 도전을 망설이거나 이제 와서 뭘 배우겠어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50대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황금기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활력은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의 필수적인 요소이며 우쿨렐레는 그 활력을 찾아주는 완벽한 도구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인생 2막을 우쿨렐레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물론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처음에는 손가락이 아프고 소리가 예쁘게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좌절감이 찾아오는 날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하루 10분이라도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희 채널은 언제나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50대 새로운 취미를 찾으시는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시작이 큰 행복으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